간만에 본캐 한번 돌려봤고요. 뭐야, 탑트타인가? 탑트타일 수도 있어요.
도구만 바뀔 뿐 사냥의 본질은 변하지 않아.
탑에서 꽤 나왔던 것 같거든? 잘못 찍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탑트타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원딜 모르가나의, 아니, 서브 모르가나의 원딜 뭐 이걸 수도 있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프로젝트의 코드에 자비는 없다.
일단은 이걸 넣어놓을게요. 이렇게 돼야지 맞을 것 같은데, 원래 기본적으로는 이건데 아닐 수가 있어요, 요즘에는. 미드 럼블이네.
인간성을 삭제하면 남는 건 죽음뿐이지.
와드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잡았니?
한 번만 더 업그레이드 하면 우린 더 이상 쓸모없을
뭐하는 거지 이게? 아, 야, 이게 이렇게, 아, 너무 망했는데?
열에너지 탐지 가동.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망했는데?
재조정이 필요해 보이는.
라이즈 원딜이네? 아, 이렇게 된 거야, 라인이. 독특하죠?
어디 차단해 보시지.
1렙 속박이죠. 1렙 싸움이 너무 망해가지고, 근데 이거
속도 증가 개시.
가능한가? 아이고. 아, 저거 못 맞추면은.
이 코드를 파괴. 밤은 내 거야.
베인이 일단 상향을 받았거든요. 은하살이 상향되긴 했는데 분명 그 질문 할 거예요. 그럼 은하살 선마 하나요?
목표 확인.
일단 그거 에바예요. 은하살 선마는 진짜 오바입니다. 저는 여전히 구르기 선마 할 생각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브 당했네. top 저거 망했, 끝난 거 아니야? 아, 텔 있구나. 텔 있으면 끝난 건 아닌데?
미안.
뭐야.
도망치는 것만이
나만 죽는 거 아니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일단 싸움은 이길 것 같아. 싸움은 이긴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움은 이겼지. 풀 쓰지 말지.
재부팅 완료.
이러면 나쁘진 않아요. 싸움은 이겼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적이 미쳐 날뛰고
바드, 와. 바드 에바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라인이 근데 진짜 미쳤다 요즘에는. 뭐 top 트타에다가 <laughs> 원딜 라이즈에 미드 아트록스 이렇게 가버리네.
어둠 속에 오래 있다 본체투성인 괴물을 볼 수 있지.
진짜 요즘에 라인이라는 게 의미가 없다. <laughs> 진짜. 모르가나 4kill이야? 어이, 뭐 이렇게 잘 먹었어 쟤는 킬을? 초반에 인베 왔을 때 제가 다 먹었나 보다. 다 때려 먹은 것 같은데? 나한테 쓸라 그랬던 것 같은데 미니언에 넣은 것 같은 느낌?
저들은 내 과거를 삭제해. 기억 그대로다.
몰가가 지금 템이 좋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좀 불편하죠?
재조정이 필요해. 백업 진행 중.
라이즈 속박 굉장히 불편하고.
우린 네온에 중독되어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계는 쉬는 법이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이 끝난 것 같은데? bottom이 의미가 없는데 이러면? bottom이 원딜을 잡고 이겨도 의미가 없어 이러면.
난 저들의 비밀을 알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게는 널 삭제해.
아, 마나 있네. 갱홍 너무 그렇게 했다. 아, 이렇게 했으면 안 되는데.
목표 재설정 중.
마나 안 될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마나가 너무 되네. 이거 하나라서 점 하나가 안 될 줄 알았거든요. 마나가 됐네.
네온이 뒤덮은 세상에서
이건 뭔데, 이거는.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라인도 망했고 이러면, 아니.
밤에 익숙한 존재, 그게 바로 나다.
아, 이러면 따라갈 수가 없는데. 라인까지 망해서 이거 못 밀어요, 라인을. top은 완전히 뭐 끝났고 인생이 없어졌고.
난 더 이상 인간이 아니다.
라이즈도 지금 너무 빡인데.
경고 사격은 없다. 난 더 이상 조직의 일원이 아니다.
아, 이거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 것 같다.
어두운 뒷골목이 날 가로막고
뭐야, 그건.
쓰러질 수 있다는 이것이 진정한 자유.
아, 개 아깝다. 난입 터져가지고 못 잡네.
악성 코드는 전부 제거해야 마땅하지.
딜 보니까 잡을만 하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눈을 피할 순 없다.
저렇게도 되는구나. 저 해체 분석기를 없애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될 것 같다. 렉 뭐야? 롤 왜 이렇게 렉 먹냐?
재조정이 필요하군.
아이고.
난 진실을 알고 있다.
칠 수 있는 거 다 쳤는데 존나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하네. 아, 돈이 너무 애매한데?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마지막 승부를 겨루리라.
내 성장이랑 트리 성장이랑 차이가 너무나. 얘네는 푸시 너무 센 거 들고 와서 베인으로 좀 빡세고요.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다 따라왔다.
복원 완료.
얘네 무리했네. 리신 위치도 안 보이는데 저렇게 했어?
더 이상 한계는 없다. 저들이 끝장내겠다.
좀 뺄게요. 라이즈 궁 생각해야 돼. 괜히 문제가 아니라 두 가지가 있네. 아, 이거 킬 먹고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말리네. 이거 먹고 죽으면 안 되는데. 이러면 내가 킬을 먹은 의미가 없거든요, 이러면.
공격 수준 안정화 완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이 어떻게 잘 비벼진다, 근데? 진짜 개망했었거든요, 게임이? 어떻게 비벼지고 있는 거지, 이거? 이게 요즘 망게임 수준인가? 파워를 올리는 게 좋지 않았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게 제일 좋은 거였다.
파괴되었습니다.
아니었다, 아니었다.
더블.
오케이. 이름 다 따라온 것 같은데? 럼블이 다 비벼줬네? 밀자. 포블도 우리가 먹었네요? 뭐지? 와, 이걸? 나 이거 진짜 졌다고 생각했거든, 처음에? 나 지금 요즘에 게임 돌아가는 걸 모르겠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원딜은 필요, 상관이 없는 건가? 미안하다. 잘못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잘못했다. 아, 이거 누가 핑 찍어가지고 들어갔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었나? 아, 난 바드 저거 열고서 들어가자는 건 줄 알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저 뭐해? 쟤네는 또 모르가나가 킬 먹고 던지네. <laughs> 게임 개막장이다, 진짜. 아니, 원래 킬 먹은 사람이 더 안전하게 해야 되는데, 킬 먹고 갖다 박아. 아니, 킬 먹고 갖다 박네, 그냥. 아니면 선궁을 쓴 다음에 속박을 넣든가. 뭔 플레이야, 저건. 아니, 진짜. 진짜 게임 모르겠다. 진짜 내가 이 게임을 7년 하면서 이런 게임 메타는 진짜 처음이야. 이렇게 게임이 그냥 이상하게 그냥 굴러가요. 안 했으면 좋겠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4대 5인데 왜 이기는 거야? 와, 씨발, 뭐야? 럼블 뭐냐, 저거 럼블. 사기챔인가?
학살 중입니다.
아니, 4대 5인데 이겨?
제압되었습니다.
형들, 4대 5인데 이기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쭉 빼야지 될 것 같은 데가 아니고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
전투를 개시하진 않는다.
아, 존나 아깝다 이거. 갈 곳이 저기밖에 없었다. <laughs> 방법이 저것뿐이었어. 할 수 있는 게. 킬이 그냥 많이 나오는구나. 15분 동안 했는데 그냥 43kill이 나오네.
완료.
15분 만에. 막장 게임이다 진짜. 아! 아, 노틸 레전드인데? 그거 되는 거야? 아, 야.
당했습니다.
아, 노틸러스 레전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대네 이거? 다 뒤지는데? 아니. 아, 근데 이걸 갑자기 내 탓을 하는 건 좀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자기 너네가 다 뒤진 다음에 베인 미드고 이러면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그렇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은밀한 경로를 추적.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원래 내가 bottom을 밀러 간 건데 쟤네가 위에서 잘려놓고 베인 미드고 이러는 건 좀 아니지 않냐 그거는? 물론 상황이 내가 미드를 가야 되는 건 맞아. 아까 가야 됐던 건 맞는데. 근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운동에너지
자기네들이 <laughs> 저 상황을 만들어 놓고 베인 go mid 이러는 거 좀 그래. 갈 수밖에 없는 상황 만들어 놓고. 원래는 제가 bottom을 밀러 갔어서 그냥 얘네가 사리는 게 맞았어요.
죽음과 그림자는 함께.
얘네가 한 턴 사려주는 게 맞았는데. 아, 근데 이렇게 죽어도 라이즈가 나보다 쓸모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쟤네 조합 보면.
난 프로젝트의 모든 오류를
응? 이걸 해? 이걸 한다고? 잘했네. 이게 게임이 진짜 복잡하네. 3텔 들고 막 저러니까. 저 게임 막장 게임이야 진짜. 확실히 막장이 됐어. 한번 갔다 옵시다 집에. 그러고 싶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아깝다. 아, 라이즈 속박. 아, 존나 아쉽다. 그죠? 아, 저 기가 막히게 굴렀는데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이
살았다고. 이겼다. 와, 럼블. 갓. 아, 뭐 힐량 봐. 아, 와, 이거 반칙. 저거 반칙. 저 힐량 저거 반칙이지. 저거 문제 있는데? 힐량 좀 이상한데? 아, 내가 보기 이번 판은 무한의 대검 으로 갑시다. 아, 무한의 대검 가자 그냥. 아, 이거 진짜 아깝다. 이거 라이즈만 아니었으면 진짜 pentakill이었는데. 이거 진짜 라이즈 확정 속박이라서 뭐 피할 수 있는 그게 건덕지가 없어요. 그냥 깔리면 안녕이야 그냥. 저기서 진짜 잘 굴렀는데 딱 평타 성고로 딱 저 투타 마무리 짓고, 그죠? 진짜 괜찮았는데. 느낌적인 무빙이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그거 좀 빼봐. 빼보라고. 하지마 그냥. 성장을 줘 나한테. 내가 알아서 할게. 이거 진짜 무한의 대검에 퀵실까지만 나오면 진짜 캐리각인데? 조합이 말랑말랑해요.
그거 빨리 빼봐, 빨리 빼야지, 빼야지. 좀만 빼봐. 갈게, 갈게, 갈게. 알았어, 갈게. 아, 좀 밀러 갔을 때만 좀 빼봐. 아니, 저 정도는 빼줄 수 있는 거잖아, 그지? 아무리 저거 막 싸우는 걸 좋아하는 <laughs> 광전사들이어도 야, 원딜이 없는데 싸우는 건 좀 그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야, 잠깐만. 와, 야, 속박 존나 길어. 아, 이긴 거 같긴 한데. 와, 속박 뭐야 이거. 와, 이걸 뭐 하루 종일 묶여있네? 어? 들어왔다. 아! 야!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와, 야, 그거 한 대도 못 맞췄어? <laughs> 아, 킥실 하나 사야겠다, 이거. 아, 너무 빡세다. 킥실 하나 사갑시다. 여기서 무한의 대검을 올리고 싶긴 한데 라이즈가 너무 혐의해요. 묶이면 못 나가. 그냥 무죽이야 거기서. 네, 있다고 말해줍시다.
거짓말로 서서히 죽어가고 거다.
지금 베인 상향된 거 지금 이제 슬슬 보여줄 때 됐죠. 이제 은하살 상향 됐거든요. 이거 맞아? 뭔데 이거? 어우야. 어우야. 야, 그거 맞아? 맞는 거 같기도 해. 맞는 거 같기도 해. 오, 맞나봐. 맞는 거, 아, 야, 그거 창 맞으면 안 맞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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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야! 야, 그거 진짜. 야, 진짜 그거 진짜 아니다. 아, AP가 왜 이렇게 센 거야, 요즘에. 아, <laughs> AP가 왜 이렇게 센 거야? 아, AP 좀 어떻게 해봐. 아니, 뭐 그냥 AP가 다 잡냐, 게임을. AP of legend가 됐네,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게임? AP of legend잖아. 뭐 AP 캐릭터 왜 이렇게 다 센 거예요?
야, 이게 맞다고? 아, 야, 이게 맞냐? 갑자기 쳐버리는데? 뭔데, 이거? 뭐 하자는 플레이인데? 어? 어? 난 top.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이렇게 쎄. 와, 드락이야? 이러면 갈만하지. 이러면 갈만해. 강타 썼나? 강타가 없는데? 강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한번 보는 거? 못 넘어가긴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미드 럼블 먹으니까 줍시다. 근데 그래도 이번 판 좀 느낌있게 구르긴 했다, 그쵸? 진짜 많이 죽고 추한 장면도 있긴 했는데 중요한 싸움 일어날 때는 그래도 좀 느낌있게 굴렀다. 내 생각에는.
학살 중입니다.
그래도 그렇게 나쁘게 구른 것 같진 않아. 물론 캐리를 제가 했다는 거 아닙니다. 캐리를 제가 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적팀 라이즈보다는 쓸모가 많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아님 말고. <laughs> 적팀 라이즈보다는 쓸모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일단 언제나 게임은 상대적인 거예요. 내가 존나 잘해도 상대가 존나 더 잘하잖아? 그러면 내가 못해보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 이번 판에 내가 그래도 느낌있게 굴렀다고 생각합니다. 오, 삼각. 삼각으로 차버리지. 아, 강타로 먹는 거 봐라, 이 새끼. 야야야야야야야, 뭐 하는 거야? 어씨, 뭐야?
포탑을
<laughs> 아니, 묘기로 이겼어. 아니, 뭐지?
파괴했습니다.
끝났네? 아니, 진짜 묘기 부려서 이겼네? 아, 이거.
아, 진짜 요즘에는 뭐 죽는 게 의미가 아니, 그니까 킬 먹고 죽는 게 약간 이런 게 의미가 없는 것 같다. 그냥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우와 하고 물고 들어가면 갑자기 우와 끝나요, 게임이. 그냥 우와 메타인데? 우와 이겨요 그냥.